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와 같은 댄스 음악을 만들어줘.
저기 하늘을 봐. 그토록 바라던 날 숨이 가쁘게 차올라 멀지 않아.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은 GamsGo 유료 광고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GamsGo 서비스는 제가 몇 번이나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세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구독제 서비스를 저렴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튜브 프리미엄, 챗지피티, 넷플릭스, 타이달 플러스, 스포티파이, 디즈니 플러스, 미드저니, 기타 등등 이렇게 다양한 구독제 서비스들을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알아볼 서비스는 짜잔, Suno라고 하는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Suno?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다 이 서비스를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들었던 수많은 에이아이 음악들, 뭐 신창섭 노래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웃기는 에이아이 노래 이런 거 전부 다 이 Suno 에이아이가 만든 겁니다. 뭔가 사용법이나 이런 거 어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챗지피티 이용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누구나 간단하게 음악을 만들 수 있다. 장난이 아니라 진짜로. 음악 만드는 거 케이크 먹는 것처럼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요즘은 창작자분들 좀 마음이 싱숭생숭할 것 같아. 그림은 미드저니가 만들어주고 번역은 딥엘이라든지 다양한 번역 서비스가 너무 잘 돼 있고 이제 음악은 Suno가 만들어주고 대신에 인디게임 제작자 이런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악 만드는 것도 비용 되게 많이 들거든요. 이걸로 하면은 배경음악, 보컬송 이런 거 전부 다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정말 좋은 세상이 됐어. 그림은 미드저니가 만들어줘. 음악은 Suno가 해줘. 참 편리한 세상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Suno 서비스로 들어와 봤습니다. 요게 Suno 페이지고요. 요쪽에 보시면은 심플이랑 커스텀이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이거 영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당황하실 수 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한글로 쳐도 됩니다. 얘가 다 인식해줘요, 자동으로. 챗지피티 이용하시듯이 여기다가 글 써주고 밑에 있는 create 누르면은 그냥 음악이 만들어집니다. 글만 잘 써주면 돼. 그리고 여기 커스텀이 있어요. 요것도 재밌는 부분인데 요 커스텀을 한번 눌러볼게요. 커스텀을 누르면은 내가 여기다가 가사를 적어줄 수 있어. 심플로 하면은 가사까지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근데 작사는 내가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여기다가 가사를 자기가 적어주시면 돼요. 여기 가사 부분에. 그리고 어떤 스타일의 음악을 만들고 싶다 라고 하는 거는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되고, 이런 건 빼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여기 exclude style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create 하면 만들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가장 간단하게 심플한 방법을 선택해서 음악을 만들어 볼게요. 어떤 노래를 만들어 볼까요? 아이유의 금요일 밤에 만나요 같은 느낌의 미드 템포의 어쿠스틱한 느낌의 곡을 만들어줘. 보컬은 부드러운 느낌의 여성 보컬.
반주는 포크 기타로 연주해줘. 가사 내용은 막 연애를 시작한 연인들의 풋풋한 사랑을 표현한 곡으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내용을 적으신 다음에 create 해주시면 끝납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Create. 예, 요렇게 음악이 완성됐습니다. 한 번에 두 가지씩 만들어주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근데 내가 연인들의 풋풋한 사랑을 표현한 곡으로 해달라고 했더니 노래 제목이 풋풋한 사랑이야. <laughs> 그럼 한번 음악을 들어보도록 하죠. 어떻게 완성됐는지.
내일 내일 또 만날까 고민해. 전화번호부에 적어볼까. 빨간색으로 별표를 치고 금요일 밤에만 볼까. 나 그댈 보면서 수줍게 웃어. 그대도 날 보며 웃어주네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처음 사랑에 빠진 기분. 왜 자꾸 네가 내 맘에 들어오는지 몰라. 그대도 내게 다가와. 이 기분이 좋은 걸. 이대로 시간이 멈췄으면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내일도 그댈 보고 싶어.
야, 이렇게 간주도 있어. 간주도. 일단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죠. 예, 끝까지 다 듣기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들어보도록 할게요. 괜찮지 않습니까? 이 노래 제목은 살짝 바꿔주면 되겠죠? 풋풋한 사랑이라고 하지 말고 내가 다른 제목으로 바꿔주면 되고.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시대가 왔어요. 내가 원하는 거 대충 끄적이면은 그냥 음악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instrumental 옵션도 있거든요. 이걸 아마 키시면은 보컬이 없는 배경음악 같은 아마 그런 음악을 만들어 줄 거예요, 아마도. 그럼 하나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하죠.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와 같은 케이팝 스타일의 여성 아이돌 댄스 음악을 만들어줘. 다섯 명 정도의 서로 다른 음색의 여성의 목소리가 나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중간에 랩을 섞어줘. 이게 약간 케이팝 스타일이죠. 뜬금없이 중간에 막 랩이 나오는 이런 거. 그럼 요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주제는 뭐로 할까? 곡의 내용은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나아가는 진취적인 젊은 여성의 삶에 관한 내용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Create. 노래 제목은 벌써 나왔다. 너와 나의 내일. 예, 이렇게 곡이 완성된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하늘을 봐. 그토록 바라던 날 숨이 가쁘게 차올라 멀지 않아. 떨리는 손을 잡아 함께 걸어가는 길 지금이야. 더 가까이 와. 바래왔던 모든 꿈은 이루어질 거야. 우리 모두 꿈을 꾸는 소녀들 별빛처럼 쏟아지는 너와 나의 내일 이제 우리 꿈을 꾸는 소녀들.
그럼 음악 하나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에이케이비 사십팔의 헤비 로테이션 같은 느낌의 일본 여자 아이돌 음악을 만들어주어. 여고생이 고등학교에 입학해서 짝사랑하는 남자아이와 친해지기 위한 내용을 담은 곡으로 여성 보컬의 합창 느낌으로 불러줘. 그리고 음악의 길이는 사 분 정도로 만들어줘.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아, 실수했다. 일본어로 불러달라고 해야 되는데 알아서 잘 해줄까? 야, 제목이 교복 차림으로 좋아하는 사람에게 다가가려 하는 여고생의 이야기를 담은 여성 아이돌 음악은 뭐냐? 내가 분명히 사 분 정도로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이 분 오십사 초로 만들었어. 아직 멀었구만. 어쨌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에이케이비 같아. 에이케이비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약간 이 아키모토 야스시의 뽕짝 같은 느낌. 에이케이비 느낌이 확실히 있네.
교복 입은 첫날 첫눈에 반한 그 애 똑똑이 장학생 우리는 인연일까. 한 교실 안에 있어 있어 동아리도 같은데 친구는 아직 아냐. 그래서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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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너에게 다가가. 우리 좋은 친구가 되고 싶어.
모든 순간 함께하고 싶어. 어떻게 나 나나나나나나나.
어, 지금까지 만들었던 노래 중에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요 Suno라는 에이아이를 이용해가지고 에이아이 음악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쉽지 않습니까? 그냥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음악, 내가 원하는 조건들을 넣어주기만 하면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진짜 일 분도 안 걸려요, 일 분도. 내가 조금 더 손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커스텀을 이용하셔가지고 가사 같은 거 자기가 쓴 내용으로 음악을 만들어 달라고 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다가는 내가 원하는 스타일 이런 거를 지정해 줄 수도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그 Suno 서비스를 저렴하게 이용하는 방법은 뭐다? 바로 요 GamsGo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프로모션 코드를 이용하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가격보다 조금 더 할인된 가격으로 요 Suno 에이아이를 이용한 작곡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요 Suno 말고도 다른 다양한 구독제 서비스들도 요 GamsGo를 이용하시면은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하니까 이 GamsGo 서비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유튜브 설명란에 있는 GamsGo 주소랑 프로모션 코드 이용하셔가지고 GamsGo 서비스 저렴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